썬더와 피닉스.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건데요. 마크 야생 오늘 목표는 다이아 한 개 캐기. 자, 일단은 보너스 상자를 한번 볼까요? 네, 일단 지도는 일단은 미리 주는 거고, 일단은 곡괭이랑 나무 먼저 일단 가져가죠. 아이, 다 가져가시네. 자, 일단은 저희가 원래 말을 별로 안 해요. 아, 진짜 빨리도 가져가신다. 자, 일단은 오늘은 다이아 한 개 캐기인데, 자, 일단은 아, 횃불은 제 거예요.
일단 이거 부셔요.
횃불 제 거예요. 횃불 제 거예요.
뭐래요?
자, 일단은 각자 이제 야생을 해서 다이아를 먼저 캐는 쪽이 이기는 건데, 다이아를 딱 두 개 캐야 됩니다.
응.
두 개를 캐서 먼저 칼로 TP를 해서 죽이면 됩니다.
응.
치즈는 켰고요, 당연히. 자, 그럼 일단 15분 안에 아무도 그거를 못 찾는다. 그러면은 무승부고, 아예 뭐냐, 서든데스가 열릴 것이고, 만약에 15분 안에 찾으면 저희가 알아서 죽이고 그거를 보고 여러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떨어졌죠? 아, 뭐야. 일단 떨어졌죠?
뭐? 또 줬어요.
떨어졌으면 자, 이제 시작! 제 지금 제 화면으로 보고 계시죠? 자, 일단 석탄 먼저 캐주고 옵니다. 자, 일단 석탄 캐주고 빨리.
아.
제게 찾은 거 아니거든요. 지금 닉네임 보고 따라왔어요. 시프트를 누르셨어야죠. 마크의 기본 시프트입니다. 방금 재미없었다면 구독을, 재미있었다면 구독을. 오케이? 아셨죠? 일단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희가 그것도 오늘 처음 찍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독을 많이 눌러줘야 돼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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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제 나무 깨고 땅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용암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는 운이 너무 좋죠. 그래서 아, 근데 피닉스님은 아까부터 말씀을 안 하시는데 말씀 한번 하시죠.
<laughs>
아, 피닉스님은 성격이 참 고약해요. 자, 나무 3개면 충분해요. 자, 일단은 이거 다 뭐냐, 아우, 렉. 자고, 자, 바로 나무 먼저 주시고, 자, 바로 땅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흙은 그냥 어이씨, 이런 거 나오면 안 되거든요. 어차피 이런 거 나와야 삐를 잘 잡힌다는 거. 일단 처음 갈, 오, 석탄 발견. 오, 개꿀. 제가 석탄 처음엔 좀 많이 캐야 돼요. 한 12개 정도? 아, 딱 12개. 아, 좋죠, 좋죠.
자, 이제 한 개는 무시합니다. 자, 앞으로 가서 다 먹어주시고, 아, 깔끔. 역시 깔끔이. 자, 지금 제가 교회에 있는데, 교회에서, 네, 지금 사람들이 지금 유튜브 또 찍고 있거든요. 여기 그냥 애들 없어가지고 저희가 유튜브 찍고 있는데, 오늘, 아니, 저희는 원래 유튜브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어떤 애들이 유튜브 찍어가지고 저희도 찍고 싶어서 그냥 갑자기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 길어질 수도 있단 말이죠. 일단 저는 Y12좌표까지 가는데 이건 그냥 느낌으로 막 찍는 거죠. 아, 석탄이 없네요. 그럼 이제 막대기 아까 보너스 상자에서 얻은 걸로 일단 석탄을 빠르게 만들어 줍시다. 이제 석탄 딱 넣고, 자, 이제 바로 석탄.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남은 곡괭이는 그냥 끝까지 다 씁니다. 내구도 아깝고 어차피 돌도 더 많이 캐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쭉 내려갈 때는 남은 곡괭이가 다 떨어지면, 철 개꿀. 자, 이제 남은 곡괭이야. 잘 가. 자, 너는 필요 없어. 아, 나 뭐하니? 지금 뭐지? 아, 렉이 좀 걸리네요. 여러분 양해 부탁합니다. 아, 제가 진짜 유튜브 못 찍거든요. 그래서 자신감이 좀 없는데, 아, 일단은 알아서 잘 되길 바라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 사람 만나면 죽여야 되거든요. 다이아검 아니라 저 사람 죽여가지고 내 템 훔쳐먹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사람 닉네임을 제가 <laughs>
원래 인성이 나빠요. 이런 사람들은.
아, 뭔 소리예요.
인성이 네, 참 똥 같네요.
아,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알아요? 님 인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 한석이 씨. 지금 닉네임 보여서 죽이러 갈라 했는데 이건 유튜브니까 그냥 봐드리기로. 아이, 이분이 방금 제가 막 저분이 지금 방금 마크를 까셔가지고.
저를 많이 했거든요. 계정이 다 사라진 거지.
맞아요. 폰을 바꿨어요. 폰을 바꿔서 계정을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빨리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동굴이 없네요. 잘 되고 계신가요?
네, 되게 잘 되고 있어요.
그렇군요.
되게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아, 원래는 평소 같았으면은 그냥 일자로 파도 동굴 바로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게 바로 의심스럽네요.
저도 보인다, 보인다. 렉 때문에 보였다. 렉 덕분에 보였다. 싫어? 아, 일단 여기에서 지도. 응?
거기서 지도 안 되거든요?
어디서 지도 되죠? 제가 마크 초보인데.
네? 저보다 초보세요?
네.
아, 님이 초보시였구나. 님이
하지만 마짱 한 개는 잘 갑니다.
그래요?
마짱 훈련을 맨날 하기 때문에.
현실에서도 맞짱 잘하잖아요.
아닌데요? 님이 잘하는 거겠지.
맨날 애들 패고 다니면서 맨날
아, 뭔 소리야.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저분 믿지 마세요.
패고 다니면서 맨날 애들 보이면 다 패고 다니면서.
뭔 소리예요. 님이 그러시잖아요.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다 듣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몇 분밖에, 아, 동굴 찾으셨네.
알아요. 누가 유튜브 안 찍는데요?
동굴 찾으셨네. 어디 보자. 닉네임이? 아, 시프됐구나. 아니면 어차피 나도 동굴 어딘지 알아. 이쪽으로 좀 가다 보면은 나오겠지. 아씨! 아, 짜증나. 근데 제가 지금 배드워즈를, 제가 못하잖아요. 폰으로. 저는, 마크 초보라서.
할 수 있어. 배드워즈 할 수 있어.
하실 수 있어요? 휴대폰으로.
응.
지금?
응.
그럼 저희 왜 야생하고 있죠? 저 배드워즈 좋아하는데 배드워즈 치지? 왜 그럴까?
근데 어떤 앱을 깔아야 돼요.
그래요?
응.
깔면 되지.
근데 그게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죠.
아, 그냥 기다리고, 잠깐만. 지금 나 다 보였다? 렉 때문에. 그쵸? 그쵸? 다 보였어요. 아, 근데 지금, 네? 오프닝 시간 때문에 지금 뭐냐? 7분 남았어요, 7분. 7분 후면은 이제 각자 또 템 맛.
철검으로 때려도 되나요?
네. 저도 철은 있어요.
철검으로 때려도 돼요?
네.
죽여도 돼요?
네. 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진짜요? 진짜요?
네.
진짜요?
잠깐만요.
아무 말 없는 거죠, 진짜?
느낌이 잠깐만요.
진짜 막 이렇게 우기는 거 아니시죠?
네네네.
네, 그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알았어요.
죽이시면 저 TP, 아니.
후회하지 마세요.
아, 기다리세요.
진짜? 진짜?
아니요, 기다리세요.
진짜죠?
기다림.
네, 바로 갑니다.
아니요, 기다리세요.
싫은데요?
못 듣네.
이것이 바로 저의 인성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저런 인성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
나무 곡괭이 저주 좋아하시네.
사람처럼 이런 인성을 가져도 안 됩니다. 사회생활 못해요, 사회생활.
너들이 진짜 제일 점잖고 멋지게 우리.
아, 지금 유튜브 찍고 있잖아요.
그래, 잘해. 이렇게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제일 보기 좋고.
네.
멋지요?
네, 지금 방금 집사님이 가셨는데 저희 교회래죠.
일단 빨리 빨리 철검 만들어야 돼. 빨리 빨리 철검 만들고 저 사람 죽여야 돼. 저 사람
이보세요. 이런 인성을 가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지금 이기면
이런 인성을 가지면
모든 게 끝난다.
안 되십니다.
어디냐? 어디냐? 여기네? 순간 말이 없어졌어.
긴장되는 순간.
지금 5분 남았거든요?
알아요. 가만히 계세요, 거기에.
싫어요.
안 계세요? 감히?
네, 감이 안 계실 건데요? 네, 감이 안 계실 거예요. 불만이 있었어요?
응. 예.
아, 지금 저보다 밑에 있을 거예요. 아, 저 사람 죽여야 돼. 죽여서 역전 방극을 노려야 돼. 지금 저한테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저 파밍 못하게 하려고?
뭔 소리예요?
응?
저 지금 바로 옆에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데. 바로 옆에 있는데. 그걸 또 못 알아보시는
시프트 누르셨잖아요.
바보시네요, 진짜.
시프트 누르셨잖아요. 시프트 눌렀잖아! 아, 인간아!
여기 있다, 왜? 여기 있다, 왜?
아, 뭔데!
이것이 바로 역전이라는 것입니다.
아!
역전 보셨죠? <laughs> 역전 짭니다. 참 좋은 역전이었습니다.
어? 아, 역전 덕분에 제가 이기게 생겼거든요?
왜요?
동굴 찾았어요.
그래요? 알았어요.
동굴에 다이아몬드가 있네요? 다이아몬드 캐면 되겠지. 지금 어차피 3분밖에 안 남아서 지금 어차피 마지막 때 템 맞춰야 돼요. 지금 가빠 맞힐 시간이 5분, 만약에 다이아를 15분 안에 못 찾잖아요? 제가 말했듯이 서든데스처럼, 네?
네. 네.
템 파밍을, 네?
네.
5분 동안 줄 거라서 5분 동안 템을 마치고 그 템으로 싸울 거예요.
왜요?
그래서 어차피 이건 그냥 다이아 못 캐면 끝입니다. 아, 어두우니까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아주, 아우, 좀 보이시나요?
지금 저 사람 보여가지고 지금 저 사람 죽일 수가 없어요.
덤벼? 덤벼? 덤비면 어차피 지실 텐데.
지금 아래로 가. 오늘 제가 이기거든요?
네, 진짜?
아까 어디 있는지 몰랐을 뿐이에요.
덤벼!
덤벼?
덤벼!
저한테 와! 저한테 오세요.
니 어디 있는데?
저요? 위에 있는데!
니 어디 있는데?
위에 있는데!